예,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예, 다들 추우신 날 하룻밤 잘 주무셨나요? 예, 오늘은 2월 6일 일요일 오전이고요. 어제 이 윤석열 이 대통령 후보께서 광주 그 이제 4.3 묘역을 참배했는데, 이 정말 중요한 것은 4.3 이 사건이 정말 역사적으로 따져보면은 이 거의 폭동이 거의 준하는 사태였죠. 이 맨 광주 5.18과 마찬가지로 중요한 것은 이 억울하게 이렇게 당한 이 억울하게 당한 이 광주 시민들이 또 제주도민들이 이 적정한 보상을 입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제주 4.3 사건은 1948년에 이 남로당의 이 부역자였던 이 김달삼이가 주도를 해서 이 대한민국을 아예 들어서는 걸 막기 위해서 주도한 이 좌파 빨갱이들의 이 책동 광란이었죠. 그 바람에 제주도민들이 결국에는 이 공산분자들의 이 총탄에 의해서 사망한 그 사건이었죠. 물론 여수 반란 사건도 물론 마찬가지였고, 여수 반란 사건은 <clears throat> 이 1946년에 일어났죠. 그 뒤에 뭐 대구 폭동도 그랬고, 그래서 저는 역사라는 것은 정말 어리 보면은 있는 그대로 우리가 평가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도 그렇게 말한 이유가 따로 있죠. 이 김달삼이는 이 가장 악랄한 이 공산부역자 중에 한 명이었고, 최근에 이 정권이 들어서면서 역사적인 왜곡이 심각할 정도로 그렇게 되었다. 그때 당시에 이제 공산분자들을 이 진압해 했던 사람들은 마치 어리 보면은 어리 모술짓을 한 것처럼 그렇게 되었죠. 만약에 그 공산분자들이 이 남한을, 대한민국을 적화통일을 했더라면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에 이 대한민국이 있을 수 있을까요? 저는 이런 물음에 이 해결책을 던지지 않을 수가 없었고요. 이 무장 빨갱이 단체들이 특히 이 경찰관 가족들을 무려 참혹할 정도로 우리 학살을 그렇게 했죠. 그래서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하도 좌파 분자들이 요즘 그 정권을 잡아서 하는 소리가 뭐 진상규명을 해야 되는데 이지를 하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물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윤석열 후보께서 이제 그 묘를 이 참배를 했을 때도 보면은 그렇게 했을 때도 보면은 큰 틀에서 해서 우리 김달삼만 보고 우리 했겠습니까? 김달삼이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 남로당의 거의 박헌영과 거의 그 쌍벽을 이룰 정도로 공산 빨갱이 분자였죠.
그래서 4.3 사건을 진압을 함으로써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었고, 이승만 대통령의 이 기독교 입국론, 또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제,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오늘날에 이제 대한민국을 만들었지 않느냐, 저 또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도 어제 비하면은 좀 바람이 많이 잦아들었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돈은 내가 줄 테니까.
8,000원. 예. 이거, 예.
그래, 그래, 알겠다. 얼마지?
예, 8,000원이요.
예?
8,000원이요.
8,000원이요?
예.
아, 그래.
아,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바람 좀 덜 부네요, 보기는.
오늘요.
예.
아, 그렇죠. 아까 전에도 골바람 막 보는데.
예.
오늘 저 못 가져가시죠?
아, 오늘은 좀 그렇고, 제가 내일 모레요.
아, 내일 모레요.
예, 오케이요. 혹시 뭐 병 같은 거 좀 있죠, 그죠?
예?
병요.
예?
병.
병요? 아, 병도 뭐 몇 개 있긴 있어요.
예. 예, 예. 아, 요즘은 이제 병 모으기가 감아가서 점점 힘들더라고요, 여기는.
병이 없죠?
왜?
맞아, 맞아, 없지.
예. 아이고, 날이 그래도 어제 비하면 그래도 많이 잠잠하네요, 그래도.
네, 맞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오. 아, 예. 차에서 난 소리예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예. 그래서 북한 공산 집단의 이 대한민국 이 적화 시도는 어쩌면은 대한민국 정부 수립 전부터 아마 시작이 되었고, 또 우리 이제 전광훈 목사님 말씀대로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이 공산 세력들을 우리가 물리침으로써 오늘날의 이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또 민주주의의 이 또 확보와 산업화 민주화를 이룬 그런 나라들이 몇몇 없죠. 그래서 저는 제가 방송하는 늘 방송하는 의미가 무엇이냐면은, 역사라는 것은 정말 우리가 있는 그대로 또 말을 하고 함으로써 또 정말 그렇죠. 지금 좌파 분자들이 이 지랄하고 결국은 이 <clears throat> 세월호 사건 가지고 결국은 이 박근혜 정권을 이 넘어뜨린 것도 보면은 다 보면 거짓이죠. 전부 다 거짓과 억지가 하늘했고, 그것을 이제 언론들이 그때 당시에 <clears throat> 마치 이제 그런 것처럼 마치 이제 재생산 포장을 했죠. 요즘 생각해 보십시오. 솔직히 말하면 지금 이재명이와 지금 김혜경이가 이 돌아가면서 지금 사고를 치는데 그걸 어디 제대로 보도를 합니까? 야, 정말 저는 이재명이가 그 욕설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말을 할 때 저는 구역질이 납니다. TV 토론에서도 그랬죠. 그러면은 우리가 그래 북한 공산 집단인데 그래 넉넉히 우리가 당하고 있어야 됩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양아치 집단인데 맨날 당하고 우리가 살아야 되느냐? 저는 그것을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튼튼한 안보와 경제, 그리고 굳건한 이제 한미일 동맹, 그리고 우리는 정말 바라는 것이 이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바로 외국 나가도 정말 당당한 대통령, 할말하는 대통령, 또 국익을 중심으로 해서 외교를 해야 되지. 저는 그래서 합니다. 이번 삐 떨어져도 많은 바로 해야 된다고. 문재인이가 결국은 그 오늘날의 이 코로나를 퍼뜨린 그 장본이나 그 진배가 없다. 저는 이렇게 또 얘기를 해보게 됩니다.
제가 바라는 것도 <clears throat> 그런 부분에 제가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저는요, 얘기를 하는 것이 이 좌우를 떠나서 대통령이라는 이 자체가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국가관이 정말 뚜렷해야 된다. 그리고 엄연하게 북한 공산 집단은 이 대한민국 헌법상의 이적 불법 단체죠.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헌법상으로도 대한민국 이북을 강제로 그러니까 불법적으로 점거한 집단이 북한 공산 집단인데, 그 북한 공산 집단이 그 짓거리를 해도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정권이 이 무능하고 한심한 이 좌파 정권이었다. 저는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저는 이 악조건 속에서도 이 보면은 저는 우리 안철수 후보보다도 이 윤석열 후보에게 더 점수를 높게 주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죠. 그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해도 이 윤석열 후보가 꿋꿋이 지금 뭐 저들이 뭐 여론조사를 이 불법적으로 했든 안 했든 간에 지금 이 했든 안 했든 간에 지금 윤석열 후보가 지금 40% 지금 중반대로 지금 달리고 있다. 예, 저는 그런 부분을 제가 오늘 얘기를 해드리고요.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윤석열 후보께서 지금 이제 오늘 광주를 오늘 방문하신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뭐 호남 분들도 이제는 조금씩 이제 변화의 조짐이 정말 필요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요. 예. 그래서 제가 바라는 것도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느껴야 될 것이 미래를 보고 우리가 그런 선택을 해야 되지. 지금의 우리가 그렇죠. 무엇을 뭐 나눠주겠다, 갑자기 뭐 돈을 퍼주겠다. 우리가 여기에 생각하면요, 결국에는 그 돈이 누구 돈이냐, 바로 여러분들의 이 호주머니에서 결국에는 나온 돈이겠죠.
결국에 이제 복지라는 것도 그렇고 나라의 상황도 그렇고 결국에는 양질의 일자리가 있어야 돼. 많이 여성들의 이 보면은 이 여성들이 또 아이를 또 마음껏 놓을 수 있고 아이들의 미래가 보장되고 또 그런 세월이 되지 않을까. 저도 이제 이렇게 보면서 <clears throat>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원청과 지금 문재인이가 지금 벌어놓은 일들이 너무나 많고 국가 빚이 지금 기본적으로 1000조가 넘는다 그러죠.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것도 바로 그런 부분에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한 달 이제 조금 넘게 남았는데, 한 달 조금 넘게 남았는데 이제 이 선거가 이제 매우 코앞으로 이제 다가왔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해주셔야 될 일들은요, 정말 미래 후손들에게 이 부끄럽지 않는 이 것을 해주시고, 절대로 사전선거 또 이런 것은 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그분들은 어쩔 수 없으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웬만하면요 당일 투표를 많이 해주시기를 간곡히 또 바라면서 반드시 이 잘못된 정권을 끌어내리고 다시금 이제 국민들에 의한 이 정부가 들어서서 양질의 일자리와 또 무너진 이 국방과 안보, 외교 이런 쪽을 살려나가시기를 또 바라면서 제 오늘의 이제 오전 방송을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 저는 돌아오는 길에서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갑니다.